자, 뭐 검찰발 뉴스니까 검찰 이야기 잠깐 좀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정권이 들어서면은 징계를 받을까봐 이제 두려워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주요 검사들, 친윤 검사들이 지금 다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문제가 있어서 국회에서 탄핵 소추가 가결됐다가 헌재에 의해서 기각된 사람들이 대체로 지금 탈출 시도를 하고 있는데 한 명 한 명 좀 살펴볼까요? 먼저 이창수 조상원이부터 한번 볼까요?
중앙지검장 이창수하고요. 조상원 중앙지검 4차 재항이 어제 법무부에 사의를 표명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두 사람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를 기각을 했고요. 그래서 업무에 복귀를 한 지 2달 만이거든요. 근데 이 두 사람이 김건희 관련 의혹 수사를 지휘했던 그런 지금 이 당사자들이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대선도 다가오고 있고 그리고 지금 어차피 대선 이후에 뭐 감찰이라든가 이런 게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선제적으로 사표를 낸 것 아니냐 이런 분석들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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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이 고약한 게 사표 냈잖아.
네.
근데 6월 2일 그러니까 대선 하루 전에 그만둔대. 이게 무슨 뭐 사람을 조롱하냐.
와.
아, 이렇게 되면은 징계도 안 받을 거고 그리고 아주 깔끔하게 그냥 훌륭한 검사로 퇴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것들은 어차피 이제 형사처벌 받아야 될 텐데 일단 말씀처럼 이제 징계를 걱정해서 나간 것 같아요.
네.
근데 징계를 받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변호사 개업하는데 장애가 생겨.
아, 진짜.
그러니까 재직 중에 징계를 받으면 변협에서 등록을 안 받아주고 심사하거든요.
오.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빨리 나가서 돈도 벌어야 되겠고.
아.
아, 저것들 하여튼 내가 정말.
와, 진짜 요것들 아주 진짜 내가 아주 혼난다 진짜.
와.
저것들은 내란과 출신도 아니고 내란과 똘마니들이거든. 근데 왜 저래?
아.
<laughs>
아, 근데 진짜 비겁함과 추잡스러움의 끝을 다 보여주네.
아, 그럼 예.
아.
다 아주.
근데 아마 <clears throat> 가장 먼저 한 일은 휴대전화 교체죠.
응. 응.
휴대전화 교체고 교체로도 안 될 것 같다고 하면 번호를 바꾸겠죠. 근데 번호는 통상 안 바꾸겠죠. 왜냐하면 한데 휴대전화 교체할 사유를 만듭니다. 근데 뭐 예를 들면 일산의 호수공원에 갔다가 갑자기 옛날 일을 생각하니 너무 화가 나서 <laughs> 나도 모르게 휴대전화를 호수로 던지고 말았다.
아.
일산의 호수공원은 그 수심이 1m가 안 돼요. 들어가서 꺼내올 수 있습니다.
어.
예, 꺼내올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안 하고 말을 하더라고요.
어.
이 검사들이.
어.
그러니까 검사들도 막상 자기가 피의자가 되면 대처 잘 못해요.
아.
그러니까 막 겁나니까 바꾸죠.
그렇지.
근데 이 <clears throat> 매불쇼를 보시는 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면 그 <laughs>
그리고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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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
난입이다, 난입.
나 오늘 기분 안 좋다고 얘기를 해. 정청래 의원한테 얘기를 해. 계속해
예.
예.
주시죠.
네.
아, 까먹었잖아요.
휴대전화.
아,
아, 휴대전화.
겁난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아셔야 될 게 휴대전화 공장 초기화 두 번만 하시면 휴대전화 안 바꾸셔도 됩니다.
<laughs>
갤럭시 S22 이후는 해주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왜 해줘?
굉장히 휴대전화 비싸잖아요. 비싸기 때문에 그 공장 초기화만 해도 된다.
아, 왜 그런 얘기를 해줘?
그런 얘기를 할 거면서.
아, 진짜.
<laughs> 지금 이준석 때문에 하는 거 아니죠?
아, 아니야.
이창수 지검장하고 조상원 4차장 사실 이런 자리는요 검사들이 평생 한번 해볼까 말까 하는 자리거든요.
네. 뭐 그렇겠죠. 네.
이런 자리를 그냥 이렇게 거침없이 사표 내고 나간다는 거는 자기 이해관계가 분명히 있는 건데 헌재에서 탄핵 기각 결정이 되긴 했습니다.
네.
근데 그 당시 기억해 보시면 그 탄핵 결정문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는 증거 수집 노력을 다했는지 의문이다.
네. 그렇지.
그러니까 타 기관에 대해서 이 정도 썼으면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수사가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그 돌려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아, 검찰 자료가 안 들어가서 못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사실 우리 법률가들이 검찰 사건 관련해서 재기 수사 명령이라고 하는 걸 받는 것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탄핵을.
근데 그 사건은 우리 <laughs> 최강욱 의원님께서 <laughs> 예,
최강욱이 화가 나가지고 요거 항고해가지고 서울 고법에서 이거 다시 시작합니다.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앙지검에서 했던 이 사건 좀 부실하다. 다시 해야 된다라고 해서 서울 고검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최강욱 의원님 이제 항고를 해가지고 이제 인용이 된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그만큼 수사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명품백 수사 사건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새 정부에서 당연히 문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침몰하는 배에서 이제 뛰쳐내리는 거고요.
네. 도망간 거잖아. 예, 그 왜 그만두냐고 물어봤더니 무슨 건강 얘기하고 막, 아우, 나 진짜 듣고 싶지도 않아, 나는 그런 변명.
구태의연하죠. 예, 변명도 좀 신선했으면 좋겠는데.
예. 아니, 그리고 이창수라는 자는 저 자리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많이 썼습니까?
그렇죠.
이재명 성남FC 탈탈 털었지.
네. 네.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 관련 수사 탈탈 털었지.
이창수가 전주에서 올라온 애인가?
그래.
아.
그 이창수.
성남 FC도 했던 사람이야.
아하, 아하, 아하.
그렇게 해갖고 어렵게 어렵게 올라갔는데 저 자리를 놓고 싶다고 건강 문제로. <laughs> 아이고.
대한민국 검찰 창설 이래 최초로 전주지검장이 중앙지검장이 된 케이스죠.
아, 최초.
최초 유일.
와.
그것도 내란과도 아닌데 정말 유일해요.
와.
그리고 저 아까 이제 봉 기자님이 저들 저 휴대전화 걱정해 주셨는데 뭐 그렇게까지 걱정하실 거면 저것도 휴대전화 많아. 대포폰 저렇게 한 5개씩 갖고 다녀요. 원래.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와.
이게 저 조직이 워낙 그런 걸로 점철되어 있는 조직이라서 우리 검사 출신 의원들 있잖아요.
네.
검사 출신 의원들하고 저하고 텔레그램하고 뭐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검사 출신 의원들의 특징이 텔레그램은 그 타이머 설정할 수 있잖아요. 좀 시간 지나면 폭파하는 거 100%.
아, 네, 지우는 거. 네.
검사 출신 의원들은 반드시 비밀 대화로 오고 폭파시키고 습성화돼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남 뒷조사해가지고 저 엮어대는 버릇이 있으니까 자기도 그렇게 당할 수 있다라는 그 두려움이 항상 있어요.
아. 네. 이 탈출한 검사가 저 둘밖에 있는 게 아닌 게 아니고 또 한 명이 더 있는 게 나는 이 사람을 항상 주목하거든요.
또 있어요?
나 이 사람 정말 개인적으로는 짜증이 더 많이 나는 사람인데 2013년에 서울시 공무원 유우성 씨를 공문서를 조작을 해가지고 간첩으로 몰아서 기소를 한 사건이 있어요.
네. 알아요. 네네네.
근데 결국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대법에서 간첩 무죄 확정 받았습니다. 그리고 조작된 거는 사실로 밝혀졌고요.
완벽하네.
그런데 그러면은 검사 입장에서는 너무 부끄럽잖아.
그렇죠.
그렇지?
네.
나는 이준석 조작한 것도 아니고 내가 잘못한 것도 부끄러운데 조작한 게 걸렸단 말이야. 그리고 무죄가 나왔단 말이야.
네.
부끄럽잖아. 사과하고 반성해야 되는데 그게 자기들 화가 났는지 2014년에 안동완이라는 검사가 있어. 안동완.
안동완.
얘가 유성과 관련된 옛날 사건을 갑자기 또 끄집어 와가지고
아, 간첩 말고 그 전 거?
끄집어 와가지고 보복 기소를 해버려. 내가 보복 기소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 건 뭐냐? 대법에서 이거 보복 기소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공소권 남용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맞죠?
아.
네.
정확하게.
네, 정확하게 했어.
아예 대법에서.
네.
그래서 그걸 갖고 민주당에서 탄핵을 시킨 겁니다.
아.
대한민국 헌정사 최초의 검사 탄핵이었어요. 탄핵 할만해 안 해?
할만 대법에서까지 인정을 해줬는데.
할만하지. 근데 이제 헌재에서 이제 기각이 됐지. 근데 얘도 이번에 사직서를 냈어.
근데 그 헌재에서 기각될 때 아슬아슬했어요. 5대 4로 기각이
예.
근데 안동완 저 사람은 또
됐거든요.
안동완.
보도가 많이 없는 것 같아. 이창수에만 집중되고.
많이 안 나오지 지금도.
예. 처음 알았네.
진짜 안동완이 정말.
야, 대단하다.
이게 김용남 동기 아니에요 또.
아니.
<laughs>
야.
아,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안동완 검사와 관련된 그 서울시 공무원이었던 유우성 씨, 사실 이제 그 김용민 지금 의원께서 변호사
네,
그렇죠. 네.
시절에 많이 이제 같이 했었던 사건인데 사실은 정말 전대미문의 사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공소권 남용이라고 하는 것들은 교과서에나 나오는 건데 그런 일들을 했던 이제 그 담당 검사거든요. 근데 이런 정도 되면 사실은 탄핵소추안 의결하고 뭐 이런 걸 거치기 전에 스스로가 책임지고 물러나야 돼요.
네,
그렇죠. 앞으로 이런 일들을 했는데 이 사람이 또 추가적인 어떤 피의자 수사를 하거나 기소하고 공소유지하면 그 검사한테 수사받고 재판받는 그 당사자들 국민들이 과연 수긍을 할까요?
그렇습니다. 아,
전혀 어떤 검찰 수사에 어떤 신뢰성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끝까지 버티고 결국은 탄핵에서 저는 진짜 헌재에서 좀 이거를 인용을 했어야 되는 그런 중대 사항으로 보이는데 아쉽게도 다시 복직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네.
복귀를 하고 나서 사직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아, 도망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말은 헌재에서 탄핵을 해서 파면을 시켰으면은 연금을 못 받아요.
참 안타까운 거예요.
반만 받아야 돼. 근데 저렇게 하니까 멀쩡하게 다 받고 어디 가가지고 내가 고위 검사 출신이다 이러고 다니면서 또 변호사에서 먹고 사는 거예요.
아. 심지어 정관으로.
그렇지.
와.
그러니까 이게 이 부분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지금 지나가가지고 다 잊어버린 아까 이용우 의원님 지적해 주신 것처럼 헌재에서 이건 마땅히 파면을 시켰어야 되는 거예요.
네.
검사가 공소권을 남용해가지고 어거지로 범죄자를 만들려고 했는데 그 이상의 나쁜 짓이 더 어디가 있어.
그러니까. 그렇지.
예. 근데 이거를 그냥 가서 너 해도 된다. 근데 그 중에 5명이 반대했어요. 탄핵 저 파면하는 거를 5대 4로. 그러니까 저거 파면 시켜야 된다고 한 사람이 4명이야.
어.
어? 근데 절대로 이거는 저기 저 하나도 위법한 게 없다. 어?
어.
저건 아무 잘못한 게 없다.
네네네.
이렇게 한 사람이 3명이야.
아.
누구겠어요? 정형식.
아,
<laughs>
오랜만에 만납니다.
그래요?
정형식.
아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또 하나가 이게 이 앞 언제 이영진이라고 그 골프장 가서 변호사 접대받고 사건 알선했다는 사람 있잖아요.
네. 아이고.
그래서 끝까지 뭉갠 사람. 그 이영진이 아무 잘못이 없다 그랬어.
아이고.
또 하나가 대단한 인물이에요.
아.
김형두.
김형두? 아, 그래요?
아, 다들 오랜만이네.
네.
아, 김형두도 들어가.
<laughs> 아.
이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억해야 돼.
예, 예, 예.
아, 안동완도 서울대 법대네.
기억합니다. 안동완.
예,